네, 안녕하세요. 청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삼부토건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부토건은요, 기업 가치에 비해서 현재 지금 과대 낙폭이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재건 부각과 이 기업 가치에 비해 주가가 좀 지나치게 좀 빠졌다는 인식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한국수자원공사가 전쟁으로 국가 수도시설이 대부분 파괴된 이 우크라이나에 정수시설을 긴급 지원하는데, 전쟁 이 피란민과 부상병 등 이 급증한 이 우크라이나 서부 도시 이 트루스카베츠시에 한국형 이 분산식 정수시설을 설치해 하루에 100톤 정도의 좀 깨끗한 수돗물을 공급해요. 이 수자원 공사에 따르면요, 전쟁이 한창인 이 우크라이나를 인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수돗물 공급 시설을 설치하기로 하고 관련 절차를 긴급하게 좀 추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한국 기업들도 이 우크라이나 재건 시장 진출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한 이 지원 계획을 발표했고요. 한국 기업들의 이 우크라이나 진출을 지원하기 위한 정책을 마련하고 있는 만큼 조만간 이 재건 이슈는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봉을 먼저 보면은 2,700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이 잡힌 뒤에 지속적인 하락세가 좀 이어졌습니다. 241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이렇게 조정이 나온 뒤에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어지며 가격은 이 1245원까지 큰 조정이 좀 나왔는데요. 다행히 저점을 잡은 뒤 밑꼬리를 달고 가격은 현재 소폭 반등을 보이며 21선을 회복한 상황이에요. 추세가 하락세에서 지금 횡보 구간으로 접어든 모습입니다. 삼부토건은요, 현재 이 우크라이나 이 재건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가장 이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이 삼부토건은 앞서 우크라이나 도시 이르핀시와 공동 재건 사업 프로젝트에 관한 MOU도 체결하는 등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계획에 참여하는 부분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이때 이렇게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세력주의 특성이 있는 종목인 만큼 이렇게 반등 시에 아주 큰 시세를 보여주는 종목이죠. 삼부토건이 이번에 이 유상증자 대금이 들어오면서 이 유동성 위기를 한숨 돌렸는데요. 이 최대 주주인 이 DY로부터 수혈받은 자금을 이 운영자금으로 사용해 자금난을 해결한 데 이어 원가 절감과 자산 매각을 통해 재무구조 개선에도 본격 나선다는 방침이에요. 이 삼부토건 노사가 힘을 합쳐서 이 위기를 극복해 신규 사업에도 적극 매진하겠다는 각오를 보이고 있는데요. 삼부토건은 올해 3월 임직원들의 임금 지급 시기를 지키지 못했지만 유상증자 이후에 사태는 곧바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유상증자 후 3월 임금을 모두 지급했고요. 4월부터는 일정상 문제없이 정상적으로 임금을 지급 중인 만큼 앞으로 주가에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 보여요. 예전부터 제가 꾸준히 이야기 드리지만 삼부토건은 현재까지도 이 재건 테마 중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고 있어요. 그만큼 재건 이슈가 나올 때 어떤 종목보다 가장 큰 이렇게 상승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아직 전쟁이 좀 끝나지 않은 만큼 조금의 시간이 필요하지만 충분히 다시 한번 시세를 줄 모멘텀은 반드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다시 이렇게 횡보가 좀 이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삼부토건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1000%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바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바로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수급을 한번 보면요. 외국인들은 최근 이렇게 매도를, 개인들은 좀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이 7.38%인데요. 외국인은 7월 비중을 5% 이하까지 낮췄지만 최근 들어서 꾸준히 다시 물량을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7에서 이 8% 정도의 비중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한국 정부는 이 민간 공공 부분을 합쳐 우크라이나 재건 참여 이 규모가 최소 이 520억 달러, 한화로 70조 원으로 좀 보고 있는데요. 그만큼 기업들의 선제적인 참여 시도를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 산업은 이 제2의 이 마셜 플랜이라고 좀 불리고 있는데, 이 마셜 플랜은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이 유럽 재건을 위해 약 이 130억 달러를 투입한 원조 계획으로 현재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 사업 규모는 이 9천억 달러, 한화로 약 1216조 원으로 추산이 돼요. 아직 전쟁은 지속 이어지고 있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전쟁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만큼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은 이 장기적인 흐름을 본다면 굉장히 큰 수혜가 예상되고 있어요. 삼부토건의 주가 역시 점진적으로 꾸준한 상승이 예상이 되는 겁니다. 봉을 한번 보면은 예전에 상승 전 주가는요, 이 700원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후 단기간에 큰 시세를 보여주며 이 6,080원까지 강한 상승을 보였는데 거의 이때 9배 가까운 슈팅이 나왔어요. 이후에 좀 조정이 나온 뒤 다시 한번 이렇게 절벽 같은 상승을 한 번 더 보여줬는데 그만큼 한 번의 시세가 나온다면 어느 종목보다도 굉장히 강하고 빠르게 좀 상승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저점 또한 현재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만큼 하락세로 접어든 상황은 아닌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OBV 지표를 보면요, 현재 지표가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최근 반등 때 더 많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지표 역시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건 매수세가 꾸준히 이어지면 아직도 이 큰 세력들은 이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그 중에는 삼부토건에 많은 이 매집을 진행하고 있어요. 보시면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이 매집봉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현 구간은 완벽한 저점 구간인 만큼 세력들은 많은 매수를 이어가면서 이렇게 물량을 좀 모으고 있다는 겁니다. 장기 매물대를 보면 이 2,000원 구간에 현재 많은 매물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이번에 2,000원 이탈이 나왔지만 이 2,000원 구간의 매물은 매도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져요. 또한 이 3,500원 구간에도 좀 매물이 많이 잡혀 있는데요. 이 매물 역시 현 구간은 이 매도는 솔직히 의미가 없기 때문에 매도로 이어지는 상황은 아니에요. 세력들은 주가를 하락시키면서 이렇게 저점에서 원하는 물량을 모으고 강한 시세를 주는 만큼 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이어간다면요, 현 자리에서 한 3배, 뭐 한 5배 정도의 큰 수익은 볼 수 있다고 좀 저는 판단합니다. 이 투자자분들은 이 8개월 정도 지속 하락세에 있는 만큼 어디에서 그냥 매도를 해야 되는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삼부토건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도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바로 이 삼부토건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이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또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바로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만큼 신규 매수자분이나 바로 이 보유자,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과 바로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바로 이 삼부토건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